I've been a mess since I met you back in January. Plans were made, some say were quite extraordinary.
몸체를 조립하는 과정인데, 즉 일단 제일 기초, 제일 먼저 하는 작업이 이제 기계 바닥입니다. 이 바닥에 바퀴를 먼저 달고 이걸 뒤집어서 그 기둥을 이제 달면은 기계 그 일단 그 뼈대가 완성되는데, 나중에 이제 기계 조립을 하는 겁니다. 그 전에 이제 기계를 조-, 뼈대를 조립하는 과정입니다.
And worked it out. Put your hands in mine and reflect on what we've got.
주로 배웠던 거는 이제 특수 용접이나 아니면 이제 가스 용접, 전기 쪽도 가끔 배우고요. 주로 배우는 건 이제 용접 위주로 이렇게 배우고, 뭐 그렇게 배웁니다. 실무 위주로, 이제 실습 위주로 이렇게 배웁니다. 가스 용접이나 배관 작업 이런 것도 다 연관이 있고요. 현장 내부에 이제 특수 용접도 많이 있고, 보는 것도 많고, 해보는 것도 많고, 학교에서 배운 것들을 주로 하죠. 여기서 안 배우고 왔다고 치도, 치면 그만큼 이제 아는 게 없으니까 배우는데 오래 걸릴 수밖에 없죠. 저 같은 경우에도 이제 접해본 거고 또 몇 가지는 아는 거기 때문에 그렇게 큰 거리, 거리감 없이 이해했었던 것 같습니다. 학교에서 많이 배운 거 위주로 작업, 그 취업을 하는데, 그냥 자기가 하고 싶은 거 해보, 그 하려고 하는 것 위주로 해갖고, 예, 교수님이 이제 <clears throat> 추천하에 이렇게 저는 이렇게 들어왔습니다. 교수님하고 같이 이제 수업 시간에 이제 같이 옆에서 같이 해보면서 같이 뭐 프로젝트 실습 같은 거 이제 작품도 같이 만들어 보면서 이런, 이런 게 기억이 남죠.
저희 어, 덕산코트랜은 어, 산업용 온도조절기 및 냉각기 그리고 항온항습기 또는 어, 공조기를 생산하는 업체입니다. 어, 이천십일 년에 대구 스타 기업이 되었고요. 그리고 대구시 중소기업 대상 최우수상을 수상하였고 이천십삼 년도에는 여성가족부 가족친화인정 국무총리상을 수상하였습니다. 어, 수출 유망 중소기업으로 지정 삼 회 연속 지정되었고요. 그리고 친환경 녹색 어, 전문기업을 넘어 가족 친화기업입니다. 어, 그리고 어, 그린비즈, 이노비즈, 메인비즈, 어, 품질 큐마크, 어, 기업 부설연구소를 운영을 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저희 자체가 상품을 생산하다 보니까 업무량이 늘 일정하고요. 어, 그리고 어, 사장님께서 가족 친화적으로 많이 리드를 하셔가지고 특히 어, 회사 내에 어, 칭찬하는 문화라든지 아니면 격려하는 문화가 굉장히 어, 잘 되어 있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폴리텍의 교수님들과 지금 저희들 이제 협약 체결이 되어 있다 보니까 이제 저희들 회사 내에 그 재직자 교육을 하기 위해서 저희 회사 내에 방문을 하기도 하고요. 또 그리고 그 폴리텍 야간반으로 해가지고 저희 재직자에서 지금 이제 고용보험으로 통해 가지고 저희들이 교육을 직접 야간에 교육을 받으러 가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제 그 통상적으로 그 저희들이 그러기 위해서 중간에 서로 소통하기 위한 점심 식사를 한 번씩 하고 있는데요. 지금 거기에서 주로 이제 그 나오는 대화들은 그 실질적으로 이제 그 학교에서 교육하는 거와 또 직장에서 필요한 어떤 그런 그 기술과의 서로 연계성이 좀 부족하다 보니까 그러한 여러 가지 이제 직장에서 실질적으로 필요한 어떤 기능이나 기술을 학교에서 조금 더 전문화된 교육을 좀 요구를 저도 많이 하고 있고, 또 학교에서는 조금 이제 그런 정보를 그 회사에서 요구하는 정보를 받아가지고 학교에 학생들을 교육시키고자 하는데 많은 그 참여를, 참고를 하기 위해서 서로 소통을 하고 있습니다. 어, 기현이는 제일 처음에 들어왔을 때부터 굉장히 좀 충실하게 또 생활을 했고, 또 어, 말을 많이 안 하는 친구지만 가끔씩 한 번씩 대화를 해보면 자기 나름대로의 또 굉장한 그 야심찬 또 꿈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저희 회사에서 관련되는 그 냉동공조 그 자격증이라든지 그런 부분을 그 자기가 취득을 하고, 또 향후에 어 조금 저희 회사는 또 업무적으로 생산을 작업을 하는데 작업자만 일을 시키는 것이 아니라 준비만 되면 충분히 설계 파트라든지 또는 그 공장에 중요한 또 업무를 시키기도 합니다. 그래서 그 어떤 그런 그 자격증이라든지 준비가 되면 향후에 그 자기가 목적하는 그런 부분이 충분히 이루어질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On what we got, and nothing That we will find that one plus one is quite a lot. Yes, I've done the math. I played it rough, subtracted all the things above. Now we're left with nothing but our love. Figured one plus one is quite enough for love. For love. I figured.